혹시 당신 곁에도 이런 사람이 있나요? 좋은 일이 생겨 들뜬 마음으로 소식을 전하면 그 기쁨에 찬물을 끼얹는 사람. 그거 뭐 대단한 거라고. 운이 좋았네. 라며 당신의 노력을 한순간에 행운으로 바꿔버리는 사람. 당신이 새로운 도전을 꿈꿀 때면 현실적으로 생각해. 넌 안 돼. 라며 걱정을 가장한 비난으로 당신의 날개를 꺾어버리는 사람. 이들은 교묘하게 당신의 에너지를 갉아먹습니다. 당신의 자신감을 갉아먹고 당신의 열정을 의심하게 만들며 결국 당신의 삶 전체를 부정적인 안개 속에 가두려 합니다. 이 관계의 가장 무서운 점은 우리가 종종 그들의 말을 현실적인 조언이라 착각하며 스스로를 탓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너무 긍정적이었나? 내 능력이 부족한 탓이겠지. 라며 점점 스스로를 깎아내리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반대로 이런 사람도 존재합니다. 나의 작은 성취를 제 일처럼 기뻐해주고 나의 노력을 누구보다 먼저 알아봐주는 사람. 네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아는데 정말 대단하다. 역시 넌 해낼 줄 알았어. 라는 말 한마디로 모든 힘듦을 보상해주는 사람. 나조차 확신하지 못하는 나의 가능성을 먼저 알아봐주고 넌 무조건 더 크게 될 사람이야. 라며 굳건한 믿음을 보여주는 사람. 이런 사람 곁에 있으면 우리는 비로소 온전한 나 자신이 될 수 있습니다. 넘어져도 괜찮다는 안도감을 느끼고 다시 일어설 용기를 얻으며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갈 추진력을 얻게 됩니다. 그들의 존재 자체가 나에게는 가장 강력한 동기부여이자 지치지 않는 에너지의 원천이 됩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의 삶은 당신이 함께하는 사람들의 평균으로 수렴합니다. 독이 되는 관계에 묶여 서서히 시들어갈 것인가, 아니면 성장의 자양분이 되는 관계 속에서 마음껏 잠재력을 펼칠 것인가. 그 선택은 오롯이 당신의 몫입니다. 주변을 단호하게 정리하는 것은 이기적인 행동이 아닙니다. 당신의 소중한 삶을 지키기 위한 가장 현명하고 용기 있는 자기 보호입니다. 당신이라는 보석은 당신을 더욱 빛나게 해줄 사람들 곁에 있을 때 비로소 가장 찬란하게 빛납니다.